예, 피고인 들어오시게 하죠. 예, 그리고 그 사이에 출석하신 검사님들 성함 말씀해 주시겠어요?
네, 박억수 특별검사보, 장준호 검사, 이창규 검사, 조재철, 유병국, 진종규, 오승환, 구승기, 송성광, 최윤영 검사 출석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들어오시는 동안 윤석열 피고인 변호인 누구누구 나오셨죠?
예, 배보윤 변호사, 그다음에 김원일 변호사, 송준호 변호사, 윤갑근 변호사, 위현석 변호사, 이경원 변호사, 이윤호 변호사, 도태우 변호사, 이동찬 변호사 출석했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그 주무관님, 도태우 변호사님 지난번에 예, 도태우 변호사님 선임계 확인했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그리고 김용현 피고인 변호인 오늘 누구누구 나오셨죠?
네, 자유서울의 유승수 변호사, 취향의 권우현 변호사, 김진미 변호사 출석했습니다.
예, 그렇게 출석하셨고, 다음 노상원 피고인 변호인, 예, 노종래 변호사님 출석하셨고, 김용건 피고인 변호인, 예, 조성우 변호사님 출석하셨고, 조지호 피고인 변호인, 아이고 너무 뒤에 앉아 계시게서 <laughs> 죄송합니다. 노정환 최영규 변호사님 두 분, 김봉식 피고인 변호인, 예, 최종원 변호사님, 그다음에 윤승영 피고인 변호인, 예, 김준태 변호사님 출석하셨고, 목현태 피고인 변호인, 예, 황재훈 변호사님 오늘 출석하셨고요. 그리고 피고인들 출석 확인하겠습니다. 윤석열 피고인, 예, 그 다음에 김용현 피고인, 예, 그리고 노상원 피고인, 예, 그 다음에 김용군 피고인, 예, 그 다음에 조지호 피고인, 예, 김봉식 피고인, 예, 윤승영 피고인, 예, 목현태 피고인, 예, 출석 모두 확인했습니다. 예, 지난 기일까지 윤석열 피고인 측 제외하고 나머지 피고인 측 증거조사 모두 했고, 잠깐 성명할 거 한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윤승영 피고인 측 그 변호인께서 저희 이제 증거 목록 거의 다 확인됐거든요. 10번 있어요. 그 중에 10번. 그 10번 되는 그 부분에 대해서 예전에 그 윤석열 피고인 다 따라하는 걸로 이렇게 정리를 하다가도 윤승영 피고인 쪽은 따로 의견 밝히신 게 있어서 그 부분 반영해갖고 정리했거든요. 그 부분 꼭 확인해서 저 혹시 이상이 있는지 더 좀 중점 있게 봐주십시오. 아시겠죠? 그리고 목현태 피고인 측 변호인께는 그 최근에 제출하신 서면 보면 아마도 5일자, 7일자 정도가 될 것 같은데, 그 정기아 씨가 2024년 12월 4일 00시 29분경, 그러니까 12월 4일 00시 29분경 정기아 씨가 국회에 출입한 게 객관적인 증거, CCTV 영상에 의해서 입증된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해당 CCTV 화면 좀 이렇게 캡처해 주실 수 있나 방식으로 좀 특정해 주시고, 해당 영상 화면에 그 등장하는 사람이 정기하라는 거를 어떻게 알 수 있는지 그런 자료를 좀 제시하시거나 제출을 좀 해주십시오. 예, 그 부분 성명을 좀 구합니다. 예, 그렇게 말씀드리고 피고인들 일괄해서 조만간에 그 저희 증거 목록으로 이제 증거 의견 그 주셨던 거, 증거 채택 여부했던 거, 증거 목록으로 거의 정리가 돼서 이제 제시가 될 건데, 뭐 준비기일에도 말씀드렸지만 열람을 하신 다음에 가급적 일주일 이내에 꼭 확인을 하셔가지고 이거 우리가 얘기한 거랑 다르게 돼 있다거나 준비 절차 때 채택한다고 했는데 불채택돼 있거나 불채택한다고 했는데 채택돼 있다거나 하는 거는 저희한테 꼭 말씀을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 녹음본을 확인해 보고 만약에 잘못되거나 이상한 부분이 있으면 저희가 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시겠죠?
재판장님, 유병욱 검사입니다.
예.
그 지난 기일 말미에 말씀 못 드렸던 부분인데 저기 증거 정리 관련해서 두 가지 좀 그 구두 철회 부분이 있어서 말씀드립니다.
예.
그 저기 윤석열 피고인에 대한 사경 송치 기록 순번 47번 저기 CD 한 장하고 그리고 김용현 피고인 기록 순번 1465번 그 김봉식 피고인에 대한 제3회 피의자 신문조서 두 개가 지금 중복으로 들어가 있어서 두 개에 대해서는 구두로 철회하고자 합니다.
예. 알겠습니다. 예. 철회, 증거 철회에 대해서 뭐 특별한 의견 있으세요? 피고인 변호인들? 없으시죠? 그러면 해당 증거는 뭐 채택 여부, 불채택 여부 가리지 않고 그냥 철회하는 걸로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증거 목록란엔 저희가 철회라고 비고란에 적어놓습니다. 그 부분 확인해.
재판장님, 뭐 CD가 중복됐다는 말씀이신지, 전 어떤 내용인지, 뭐 PC니
예, 그 부분 뭐 유병욱 권사님.
예, 그 228, 그 윤석열 피고인 그 사경 송치 기록, 228번에 이제 같은 부분이 그 같은 CD가 붙어 있어서 그래서 둘 중에 하나는 그렇습니다.
중복이 됐다는 것인지. 예, CD도 중복이라는 말씀이시죠? 예, 알겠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하겠습니다. 예, 오늘은 윤석열 피고인 측 예, 증거조사 진행하도록.
네, 재판장님.
예, 조성호 변호사님.
네, 변론 자료 추가로 좀 정리해서 갖고 왔습니다. 이거 제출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예. 다음에는 좀 접수를 해주세요. <laughs> 그래서 법정에서 제출하시면 이것도 막 도장 찍고 접수해야 되니까. 혹시 이후에도 오늘 저 종결되고 이후에도 제출하실 거 있으면 재판부에서 다 읽어보는데 가급적 오늘로부터 2주 이내에 제출해 주시면 좋습니다. 가급적 2주 이내에 제출해 주시면 좋습니다. 예, 변론 여기서 지난번에 그 말씀 주셨던 거 해당 내용 그 수기로 돼 있던 거를 저 프린트 해가지고 주신 거 맞죠?
그렇습니다.
예, 그렇게 정리하고 오늘자로 제출한 걸로 합니다. 혹시 부본 있을까요? 검찰에도 하나
부분 있긴 있는데
예, 같이 주셔야죠.
개수가 10개 가까이 되진 않고.
예, 일단 하나만이라도 주시면 지금 뭐 지난 길에 진술했던 거 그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손으로 막 이렇게 저 쓰셨던 부분이 있어요.
예, 예.
그 부분. <laughs> 예, 그렇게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록에 편철해 놓겠습니다. 같이. 예, 오늘 일단 먼저 윤석열 피고인 측 변호인 의견서 56 저희가 일단 진술하고 이따 이 부분은 나중에 정리해서 진술하도록 하겠습니다. 탄핵 증거 관련 의견서 주신 거죠? 송진호 변호사님? 예, 그렇게 이따가 정리하도록 하고 탄핵 증거 신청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따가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준비되셨으면 어떻게 시작을 할까요? 검사님들 다 받아보셨나요? 예, 예. 어느 변호사님이 진행하실 거죠?
예, 나눠서 진행할 텐데 이경환 변호사부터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재판장님 또 김계리 변호사 추가 출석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김계리 변호사님 출석하신 거 정리해 놓겠습니다. 예.
그 재판장님 혹시 그 자료 한 부분만 더 받을 수 있을지. 예, 조금 더.
아, 부족해요? 하나만 좀 더 주시죠.
10부 다 드렸는데요. 좀 나눠보시죠. 뭐.
예, 네, 있습니다.
저희는 변호인께 다 제공을 해드렸던 걸로 기억하는데.
확인했습니다. 예, 확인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아유, 또 저 끝까지 이거 저 뭐 부수 가지고 서로 그러시지 마시고 저 있으면은 넉넉하게 주세요. 예, 준비되셨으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예.